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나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를 받아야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공기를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자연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을 부를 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이 지금까지 쭉 지나온 것을 보면 주님의 은혜예요. 또 이 쓸데없는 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존 뉴턴 목사님은 그런 찬송을 부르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두 가지로 우리에게 표현됩니다. 첫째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또 구원받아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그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1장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1장 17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게 바울의 기도의 첫 제목이 뭐냐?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지식과 지혜의 영을 가져야 된다. 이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교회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혜의 영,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그 말씀 8절 한번 보세요. 18절, 1장 18절에 보니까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에베소서 1장 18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마음의 눈을 밝힌다고 하는 것은 영안을 밝힌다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주신 그 세계를 영안으로 볼 수 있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영안을 뜨게 하사, 이 말씀이에요.
부르심의 한 소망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하나님 택함받은 백성이 된 것입니다. 부르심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사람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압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요. 이것이 소망입니다. 소망 있는 사람은 내가 갈 길을 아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 심령 속에 천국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죽으면 더 좋은 세상에 간다고 하는 그 사람이 소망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부르심을 입은 사람마다 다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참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가는 이 천국은 영원한 소망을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부르심이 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18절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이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아니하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녀로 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며 이것을 깨닫고 사는 것이 상속자의 삶입니다. 더 나아가서 19절에 보니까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능력에 대해서 20절에 말씀하십니다. 1장 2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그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만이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사흘 만에 살게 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면서 21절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자, 여기 보면요, 모든 통치자보다도 권세자보다도 능력자보다도 주권자보다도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보다도 더 뛰어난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이 누구입니까? 예수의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 그래서 그 예수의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복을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영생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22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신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을 예수의 발 아래 다 복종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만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자연도 통치하십니다. 풍랑도 잠잠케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풍랑이 일어서 어려움을 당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풍랑아 잠잠하라. 바다야 고요하라. 풍랑이 잠잠해집니다. 바다가 고요해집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 능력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모든 능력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이에요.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 교회는 만물을 통치하는 기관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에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복음도 교회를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영혼구원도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선교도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교회의 머리로 누구를 세워두셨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교회를 통치하시고 교회를 다스리시고 교회를 운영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교회의 머리로 세워두신 분이에요. 모든 만물을 통치하는 기관이 교회인데 교회의 머리로 세워두신 분이 바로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회는 누구의 몸이라고요? 예수님의 몸이에요. 우리는 누구입니까? 지체들입니다. 여러분 몸을 보세요. 우리의 몸이 여기 있습니다. 몸이 머리가 있습니다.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머릿속에도 우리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 팔이 있습니다. 가슴이 있습니다. 배가 있습니다. 다리가 있습니다. 이 지체는 몸에 다 붙어 있습니다. 지체가 떨어져 있으면은 그는 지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머리가 몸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하면 그 몸이 어떻게 된 몸입니까? 죽은 몸이에요. 살아있는 몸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몸은 그 지체들은 다 몸에 붙어있는 것이에요. 교회도 보면은 교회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집사가 있고 권사가 있습니다. 다 지체들이에요. 지체들. 누구에게 붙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 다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 떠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수 떠나면 우리 육만 남는 것입니다. 육, 영이 죽는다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떠나면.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여러분 원숭이가 가만히 보니까 물고기들이 이제 물속에서만 그 헤엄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 세상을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원숭이는 생각하고 물고기를 야, 너 바깥 세상도 보라 하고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밖에다 던져버렸어. 그렇게 물고기가 어떻게 돼요? 죽어버려요. 물 떠나면 물고기는 죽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떠나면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의 지체로 하나님 삼으신 거예요.
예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은혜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허물로부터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도다. 그러면서 2장 8절 이하에 보면 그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2장 8절 9절에 보시면요. 에베소서 2장 8절 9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이 뭐라고요? 은혜입니다. 그 앞에 은혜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것이 최고의 선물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이 뭐라고요? 구원의 선물입니다. 구원받은 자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을 주십니다. 여러분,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물은 참 좋잖아요. 우리 강식이 형제 이번에 저기 기역자 교회 가서 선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받았지요. 선물 받을 때 마음이 어땠어요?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선물 받으면 기분이 좋은 것이에요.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장 큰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게 뭐냐? 구원의 선물과 은혜의 선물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The present라고 하는 영어의 단어입니다. 그 영어의 단어에 보면 그 선물의 최고의 선물인데 최고의 선물이 뭐냐? 현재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 선물은 곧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선물은 뭐예요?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집에 와서 예배드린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에요. 내가 지금 이 시간 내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선물을 각 사람에게 나눠줬어요. 믿음의 분량대로 나눠줬어요. 똑같이 주질 않습니다. 사람마다 각기 달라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달란트를 줄 때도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게 1달란트를, 므나를 줄 때도 그랬어요. 10므나를, 5므나를, 1므나를, 므나도 다 달리 주었습니다. 그 사람마다 믿음의 분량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선물을 주실 때에 선물을 주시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선물을 줍니다. 그렇잖아요. 받을 사람 따라서 주는 게 아니야. 주는 사람 마음에 있어서 주는 거예요. 선물은. 그래서 어떤 사람은 5달란트도 받고 어떤 사람은 2달란트도 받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핵심은 뭐냐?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일을 해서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를 남겨서 4달란트가 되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를 남겨서 10달란트가 됐어요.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땅에다 묻어놨단 말이에요. 감춰놨단 말이에요. 주인이 올 때 그걸 가지고 왔어요. 본전치기 신앙이죠. 그런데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엄히 꾸짖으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은 바깥 어두운 데 가서 내어 쫓으라고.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 자격이 없다. 본전치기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면 그 분량을 주셨어요. 우리 분량을. 근데 그 분량을 감당하지 못해. 그럼 하나님 그 있는 것까지 빼앗아요. 그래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이 사람은 빼앗아가지고 10달란트 있는 사람에게 나눠줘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분량을, 하나님 믿음의 분량을 주셨는데 그 믿음의 분량을 감당치 못하면 뺏긴단 말이죠. 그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 선물의 분량대로 선물을 다 주셨어요. 각 사람에게. 내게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장로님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권사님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우리 사람에게 다 그 은혜를 각 사람에게 다 나눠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에베소 2장 10절에 내려가서 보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누가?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슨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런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일을? 선한 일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콩나물 전도하는 거 선한 일이지요. 우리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 선한 일이에요. 어제는 교회에서 있었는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어디에 계세요? 교회에 있지. 나 좀 도와주세요. 왜? 술이 취해가지고 입이 꼬부라졌어요. 나 지금 길바닥에 누워있어요. 이 한 녀석아 길바닥에 누워있으면 어떡해? 그가 도로가 어떤 도로야? 큰 도로요. 그럼 밖으로 나가 있어. 큰 도로 차가 다니는데. 그랬더니 나 좀 도와주세요. 술이 취해가지고 이게 입이 잘 돌아가질 않아. 너 왜 그래? 싸워서 한 대 맞았어요. 피가 나요. 얼굴에 피가 나요. 너 위치 좀 가르쳐줘. 그러니까 여기요. 나도 잘 모르겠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지나가는 사람한테 좀 도움 좀 청하게. 지나가는 사람을 불러. 그러니까 이분이 그냥 가는 게. 그러니까 막 거기다 대고 욕을 하는 거예요. 왜 나 안 도와주냐고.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보이는 게 뭐냐 하니까 무슨 주유소가 보여요. 그래, 주유소가 보여? 그럼 어디 근처야? 물어보니까 발산역 근처라는 거예요. 그 주유소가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찾아보니까 요 발산역 위에 그 주유소가 하나가 있더래. 그럼 그 앞에 뭐가 보여? 성도병원이 보여요. 그래. 알았어. 거기 가만히 있어. 그리고 차 가지고 와서 가서 이제 데리고 옵니다. 얼굴은 주먹으로 맞아가지고 피가 터져가지고 얼굴에 피자국이 있고. 병원에, 성도병원에 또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터지긴 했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너 어떻게 하려고 그랬더니 집에로 데려다 달라는 거예요. 집에로 데려다 달라는 거예요. 이것도 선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선은 뭐냐? 이런 것도 물론 선한 일이지만 이것은 육적인 선한 일이에요. 영적인 선한 일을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께 그 모든 권세를 주셨어요. 그리고 사도들에게 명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시 말하면 선한 일은 뭐냐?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어요. 그 예수님 모든 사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도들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셨어요. 그 권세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이 선한 일이라는 거죠. 은혜가 뭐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보셨지 않습니까? 미얀마의 교회가 두 번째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적은 숫자가 그 교회를 두 번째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미얀마에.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퍼주고 퍼줘도 계속해서 하나님 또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 선한 일을 위해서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연합해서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연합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 연합교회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선교를 이루기 위해서 연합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연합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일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오늘 본문 그 4장 7절에 그 말씀을 하시죠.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은혜를 주셨는데 각 사람의 은혜가 다 달라요. 선물의 분량대로 주셨어요. 그러면서 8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을 선물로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보면 사로잡힌 자는 즉 예수님을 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사단의 무리요. 악한 무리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이 땅에 강림하셨어요. 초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내리셨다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성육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이 낮고 낮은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가 하늘나라로 승천하셨다. 올라갔다 그 말이에요. 하늘나라로 승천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통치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10절에 보니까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로 오르신 자네. 하늘 위로 오르신 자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면 하늘 위로 오르셨다 그 말입니다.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물을 다 통일하게 위함이라. 만물을 충만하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으면 이 사로잡힌 자들을 알게 됩니다. 사로잡힌 자는 그리스도를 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적그리스도입니다. 주위로 보면 공산주의들 있죠. 공산주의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적으로 합니다. 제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공산주의자들은 제일 먼저 목사들 죽이고 장로 집사 죽이고 이것이 공산주의자들이 하는 거예요. 왜?
공산주의자들은 자기가 통치를 해야 되는데 자기보다 높은 하나님이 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예수님, 은혜 받으면요, 사람이 은혜 받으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사람이 은혜 받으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이번에 기역자 교회를 다녀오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왔는데, 이 조덕삼 장로라고 하는 분이, 이분이 이제 최의덕 선교사님을 만나게 되는데, 만나서 복음을 듣습니다. 복음을 듣는데 이분이 복음을 들으면서 무릎을 치는 거예요. 선교사님, 저는 선교사님의 행한 일들을 보아왔습니다. 저는 이 금산사 절이 바로 그 옆에, 금산사 절에서 스님이 시키는 대로 1000번제를 수없이 드렸습니다. 금산사 절에 가서 수없이 1000번제를 드린 분이에요, 이분이. 조덕삼 장로님. 드렸는데 마음에 공허함이 있었어요. 근데 최의덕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금산에 나타나시더니 이분은 참 좋은 일만 하신 거예요. 우리 식으로 말하면 콩나물도 나눠주고 이웃을 잘 섬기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직접 선교사님 찾아가서 만난 거예요. 찾아가서 도대체 선교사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그런 선한 일을 하십니까? 그래서 보니까 예수 믿으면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당신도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조덕삼 이분이 자기 속에 있는 얘기를 해요. 그 당시에 이 금산은 교통의 요충이었습니다. 정읍에서 전주를 나가려면 금산을 거쳐야 되고, 여수에서 서울을 가려면 금산을 거쳐야 되고, 그게 금산이라고 하는 것이 금이 나는 곳이다 해서 금산이에요. 금이 나는 곳이니까 이 소문을 듣고 저 북한에서부터 저 제주도에서부터 부산에서부터 다 금을 사금을 캐러 금산으로 모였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많았던 것이에요. 주막집이 있었던 것이고 마부들이 머물 수 있는 곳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금을 찾아서 내려오신 분이 이 사람들이 이제 거기 모여다 보니까 그 부유한 도시, 부유한 촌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조덕삼이라는 이분은 그때 지주로서 금산사에서부터 그 방죽 있는 거리가 뭐 3, 4km 됩니다. 우리 와보니까. 근데 그 땅 전체가 조덕삼 장로님 땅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1000번제를 드리는데도 마음이 공허한 것이에요. 그 선교사님 만나고 예수를 전해 듣고 나니까 내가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나서 그날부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선교사님, 우리 집 저기 그 헛간 그게 뭐예요? 그 우리 사랑채에서 예배 드리세요. 그래서 그날부터 예배를 거기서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예배를 드리다가 성도들에게 가정이 차고 넘치니까 교회를 지읍시다. 그래서 이제 그때 조덕삼 이분이 그때 집사 때에 이 건축위원장을 맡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땅, 노란자 땅을 딱 하나님 앞에 내놓아요. 그리고 그 제목을 우리 조금 전에 그 제목 기둥 봤잖아요. 성전 기둥. 성전 기둥을 나무로 했는데 그 나무들을 자기가 전부 다 내놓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는데 제일 많은 공헌을 하신 분이 조덕삼 장로님이에요. 그리고 성도들하고 같이 그 교회를 짓습니다. 100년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그 나무가 어떻습니까? 우리 가서 보니까 아주 튼튼하게 기둥이 잘 세워져 있어요. 그 장로님이 그것을 교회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거기 가서 보았잖아요. 기역자교회 딱 들어가니까 한쪽은 칸을 막았어요. 커튼을 딱 쳐가지고 이쪽에는 여자들만, 이쪽에는 남자들만. 목사님은 남자 여자예요. 남자니까 남자들만 보고 설교를 해. 여자들은 커튼을 쳐가지고 여자들은 음성만 들어야 돼. 그리고 이제 시간이 한 10년 지나니까 이제 조금 풀려졌어. 그래서 커튼을 걷고 치는데, 걷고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여자 있는 쪽에 두 번, 세 번만 바라봐야 돼. 네 번 바라보면 성추행으로 걸려. 그러니까 세 번만 바라봐야 돼, 설교할 때도. 여자들. 그렇게 한 교회가 그 금산교회예요. 역사적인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그 조덕삼 장로님이 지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장로 투표를 하는데 자기 마부가 있었습니다. 머슴들이 많았잖아요. 지주였으니까. 근데 말을 끌고 다니는 마부가 있는데 이자이라고 하는 청년이었는데 그 청년은 17살에 저 경상도에서 올라왔어요. 그런데 소문을 전주까지 올라왔는데 전주에서 소문을 듣자니까 금산에 가면은 너 먹여주고 재워주는 사람이 있다. 거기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주인을 찾아가라. 그래서 이분이 전주까지 걸어옵니다. 걸어와가지고 딱 문패 보니까 조덕삼이라고 써있어요. 문을 다 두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문을 열고 나와요. 그 첫눈에 딱 보니까 이 젊은이가 생기가 있는 거예요. 아주 영특하게 생겼어요. 이 조덕삼 주인을 만나더니 나 밥만 먹여주고 여기 좀 머슴 좀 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조덕삼 그날 딱 보고 봤습니다. 그래요. 우리 집에 와서 머슴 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머슴을 살기 시작해요. 머슴 사는데 참 영특해요. 뭐 한 가지 가르쳐주면 두 가지, 세 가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덕삼 이분이 교회로 인도를 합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마부라 교회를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교회를 못 들어가고 조덕삼 집사님 예배를 드리면 그 밖에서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 나중에는 그 조덕삼 집사님, 야, 같이 예배를 드리자고 왜 거기가 있냐고 들어오라고. 그래서 이제 같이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데요, 성경을 얼마나 이렇게 잘 암송을 하는지 그 조덕삼 주인보다도 성경을 훨씬 더 암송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앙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분이 다 집사가 됐는데 장로를 뽑는데 조덕삼 지주는 떨어지고 마부가 장로가 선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고 이 선교사님도 걱정 태산인 것이죠. 아니, 마부는 장로가 되고 지주는 떨어졌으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런데 조덕삼 장로가 딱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그 교인들이 뭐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나와서 하는 말이, 참 우리 금산교회 성도님들은 참 훌륭하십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을 장로로 세우셨습니다. 우리 마부 이자익은 저보다 신앙이 훨씬 좋은 사람입니다. 훌륭한 사람을 장로로 뽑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이자익 장로님을 잘 섬깁시다. 이렇게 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조덕삼 장로님 이 책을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제 한 권을 잘 읽고 나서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조덕삼 장로님 같은 분이 한국교회에 필요하거든요. 이분은 자기 땅에다가 자기 손으로 교회를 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로가 떨어졌을 때 전혀 당황하지 않고 그 마부가 장로가 되고 자기는 그 밑에서 집사를 섬겼단 말이죠. 나중에 이제 조덕삼 장로님도 장로가 됩니다만 장로가 되었을 때에 선교사님이 교회를 여러 군데 다니다 보니까 이 금산교회를 자주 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누가 설교를 하느냐? 이자익 장로님이 설교를 하신 거예요. 장로님 설교를 하면요, 저는 사람 하나도 없는 막 성경을 구절구절 다 암송해가지고 전하니까 제일 은혜 받은 사람이 뭐냐? 조덕삼 집사님이 제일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그대로 둬서 안 된다. 저 평양에 신학교를 보내야 된다. 그래서 조덕삼 장로님 신학교를 보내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근데 그 목사 안수 받아가지고 왔을 때 이 조덕삼 장로님이 이자익 목사님을 자기 위에 또 청빙을 해요. 그래서 이 끝까지 그 자기 마부로 있었던 그 이자익 목사님을 섬깁니다. 그래서 이자익 목사님이 장로교회 3대 총회장을 하시고 그 당시 아주 유명한 그 사역을 감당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왜 어려움을 겪습니까? 섬김이 없습니다. 섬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가양동에서 CBS 취재할 때에 제가 그 인터뷰하면서 마지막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일치되지 못하는 것이 왜 그러냐? 나눔이 없다면, 나눔이 없다. 그 나누면 우리는 하나가 된다. 나누면 일치를 하죠. 나누면 연합이 된다. 나눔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눔과 섬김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대속물이 되기 위함이라. 예수님은 나누고 끝까지 섬겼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우리는 금산교회에서 우리가 배웠던 그 교훈처럼 이 조덕삼 장로님처럼 정말 나누고 섬기는 일에 앞장서야 됩니다. 우리가 나누다 보니까 통장님 오늘 오셨잖아요. 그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나누면서 하나가 돼서 연합이 돼서 우리 지역사회를 섬기고 저 미얀마의 땅에 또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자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 한번 살펴보자고요. 우리가 2년 전만 해도 이렇게 뙤약볕에서 교회가 없어서 천막에서 예배를 드렸더니 제가 여기 왔을 때요, 정말 정말 말할 수 없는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이 계단 하나 닦을 때도 눈물로 닦았어요. 하나님, 이렇게 성전을, 아름다운 성전을 예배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2년 전에 여기 처음 왔을 때 정말 눈물로 이 바닥을 닦고 계단을 닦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교회를 예배해 두었다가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정말 감사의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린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2년 전만 해도 정말 우리가 교회 없어서 천막에서 예배 드릴 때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요, 차고 넘칩니다. 선교를 했는데도 선교헌금이 통장이 마르지가 않아요. 쓰면 쓸수록 하나님 채워주신 거예요. 장로님도 경험하고 제 자신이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지금까지 지내온 건 하나님의 크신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 받고 섬겨야 돼요. 이웃을 섬겨야 돼요. 선교해야 돼요. 선교는 예수님이 지상 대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선교하고 끝까지 나누고 끝까지 섬겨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초청 찬송.